자, 그러면 저는 이제 준비하고 진짜 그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프로 안 칠 거지? 나는 폼이 이렇게 좋은 골프는 아니거든. 막 몸이 나가고 막 그래가지고. 쳐도 되죠? 야, 여기가 첫 티샷을 잘해야 되네. 아, 너무 길어. 아이! 아, 너무 길어. 방향을 너무 안전하게 쳤어.
자, 아무리 프로지만 드라이버가 더 짧게 나왔으니. Oh my God.
아싸, 뒷땅. 뒷땅도 내 땅.
야, 올라가야지. Nice, good shot. <laughs> 야, 미스 샷이 올라가다니 괜찮다.
야, 이걸 바로 노렸어. 아, 약간 길었다. 이게 라이가 안 좋아서. 그죠?
네.
이게 발이 이거 당겨지잖아요, 여기.
그렇죠.
사실은 아마추어들 당겨치는 거는 그냥 에이밍만 많이 보고 치는데 다른 뭐가 있나요?
다른 거라기보다 그냥 왼쪽 훅라인이니까 왼쪽으로만 안 가게끔
에이밍도 약간.
네, 그냥 이렇게 밀어치는 거예요.
아, 밀어치는 거?
네.
우리는 막 찍어치니까 더 훅이 나겠네, 그러면.
네, 그렇죠.
아, 밀어치는. 그래서 약간 길었네. 그죠? 밀어치면 스핀이 덜 먹죠?
약간 얇게 맞았어요.
아, 얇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 뒷땅이 났어요. 하지만 런이 많아가지고 two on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이거를 good luck이랍니다. Good luck. 행운입니다. 행운.
드라이버가 짧으니까 백테스트 잘 치면 우드를 칠 수밖에 없어, 내 입장에선.
네.
아, 그게 참.
경사를 타고 올라갔어. 아, 너무 좋아. 예, 이 골프란 게 꼭 잘 쳐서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잘못 맞았는데도 잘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참 묘미 있는 게임입니다. 참, 와, 남은 거리가 꽤 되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굴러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왜 절로 굴러? 와, 이거 퍼터를 해야 되나?
오른쪽 봐요. 와,
한번 해보자, 그래도. 와, 어려운데 이거? 너무 뒤를 파도 안 되고.
나이스 아웃.
나이스.
최선을 다했다. 괜찮죠, 박프로님?
아, 프로 샷이야, 프로 샷.
네.
이 벙커 괜찮죠?
네.
너무 잘했어요.
이게 되게 어려운 벙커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어려운 벙커예요. 뒤에 해저도 있고, 어? 이게 퍼터를 쳐도 될 정도로 턱도 없고. 근데 이거를 성공을 했어요. 어우, 잘 쳤다. Nice touch.
와우!
Concede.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야, 셌어. 내리막인데.
볼기. 아깝다. 너무 세게 쳤어. 내리막인데 툭 쳐야 되는데. 아, 첫 홀은 나쁘지 않아. 이 어려운 벙커였어요. 그죠?
네.
뒤에는 해저드가 있고, 그리고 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걸 퍼터로 쳐도 될 정도의 거였는데 벙커샷을 시도했습니다.
네.
나 치고 내가 깜짝 놀랐어. 이럴 때는 말 뭔 줄 알아요?
네.
아이고, 또 한참 맞았나 보다. 말 많다. 네.
여기가 레이크 코스? 아, 1번 홀이
네.
좀 어렵던데.
어려워도 보기 했잖아요. 네. 잠시 뵙겠습니다. 거리 봐줄게, 내가.
네, 세컨이잖아.
260m. 오, good shot! 밀렸어, 약간.
살겠다. 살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 절로 가면 위험해.
아, 밀렸어.
네. 왼쪽으로 무조건 쳐야 돼요.
야, 잘 맞았는데.
왼쪽 오비예요? Oh my God. Fade! Fade!
페이드가 좀 덜 걸렸는데
Fade! 내려와!
일단 언덕 맞았어요.
네. 뒷바람이죠? 아, 안 돼! 죽었지? 아이, 내 공이 어디 살아있기를 바라야지.
아.
아, 왼쪽.
못 찾겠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이 해저드만 안 빠졌으면, 우와, 이 아까운 절호의 찬스를 리커버리 하고 가야 골프 아니겠어요? 매번 잘 맞을 수는 없으니까. 매번 잘 맞을 수는 없어요.
스탑! 아유, 어프로치 먹고 산다. 내가 어프로치 봤죠? 내가 어프로치 봤잖아.
아, 아까비 터치가 너무 소심하다.
그 정도는 쳐야 되는 거 아니요? 마크하겠습니다.
네?
나이스 터치.
Nice.
그렇지!
파했어? 그만하고 싶다. 아, 오케이. 아우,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야, 박프로를 이겼어. 해저드 빠지고.
Nice.
아유, 트리플. 아유, 오비에.
해저드를 해도 이렇게 리커버리를 잘했을 때 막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
기분 좋지. 예.
어려운 상황에서.
나는 오비 하나에 해저드 했는데 트리플 했잖아요. 그래도 끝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 거지.
네, 네, 해저드 한번, 그다음에 온거리 실패, 어프로치가 짧았고.
안 좋은 거야, 되게. 되게 부담돼. 응. 잘 갔어? 나이스. 아, 드라이버. 아, 파5예요? 와, 그러면 two on이네요. 앞으로는. 우리는 어떻게든 약간 왼쪽으로 또 치겠어. 위험하니까. 아우, 너무 왼쪽이다 또. 이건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죠? 나이스 샷!
샷.
들어먹고 잘 갔어요.
네, 감사합니다.
나는 폼이 이렇게 좋은 골프는 아니거든. 막 몸이 나가고 막 그래가지고.
오빠 컨셉이잖아요.
컨셉이라기보다 그냥 어떻게 그게 그렇게 돼버렸어. 몸이 익어버렸어. 레슨 안 받고 그냥 계속 치니까 폼이 그냥 막 뭐라 그러지? 몸이 막 나가고 덤비고 막 컨디션 안 좋으면 더 그렇고. 그냥 스코어에만 집중하는 거야. 아, 벌써 공을, 이 좋은 체다크 공을 몇 개 잊어버릴지 몰라. 권 대표 미안해. 저 오비에서 하나 더 치겠습니다. 야, 오비가 너무 좋은데? 여기는 밀리면 죽으니까 좀 바짝 왼쪽을 보고 벙커만 안 빠지게 쳐보자.
죽진 않았죠?
나쁘지 않아. Good shot. 아주 좋아요.
Good shot! 약간 길었나? 조금 길었나 봐. 아니, 방향이 약간 안 돼. Not bad, not bad. Nice, nice. 스핀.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저쪽 바깥쪽으로?
안쪽에.
아,
안쪽에. <laughs>
글로 갔어요? 야, 이건 근데 여기서 원래 못 치게 할걸? 위험해서. 56도 주세요. 아, 질문, 박프로님. 여기 해저드 지금 바깥에 공이 있잖아요. 해저드니까 안에 들어간 거잖아. 거기서 연습스윙 할 때 옛날에 바닥을 치면 안 되잖아요.
아, 예, 해도 돼요.
지금 쳐도 돼요? 네. 오케이. 네, 일단 스윙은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몇 미터를 한 50m 쳐야 되네. 이게 치면 나갈까 봐 여길로.
오, 나이스.
굴르죠? 근데 런 생겼죠? 벙커? 다행이다. 앞으로는 벙커 들어갔어요? 아, 그래 다행이다. 이글 찬스. 아, 너무 길어. 공을 딱 컨택을 했는데
아.
안 돼. 여기 너무 날로 맞았어. 나이스 터치인데 짧아.
어우.
안 굴러서. 이야, 너무 세다. 큰일 났다. 너무 넣고 싶은 마음에. 아, 이거 땡기냐. 기네.
아, oh my God.
이야, 너무 안일하게 쳤다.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어떻게 recover를 하지? 미치겠네. 아니야, 그냥 백티도 백티라고 생각하지 말고 치자.
아, 내리막 퍼터에서, 오우.
지금 여기는 파4.
네, 좀 긴 파4 핸디캡 2번 홀이에요.
파포, 김파포.
아우, 김파포 싫어.
400이 넘어요.
사로망가들. 네.
400 넘어. 파5지.
네, 오늘 파프로 때문에 좋은 경험합니다.
아, 힘들다. 아, 그럼요. 그래도 약간 페이드가 나서. 아, 안 돼!
3번 조금 뽑아요. 3번.
여기가 훅 lie라서 스탠스가 약간 훅이 나네.
예. 아, 어우.
카트길, 카트길. 카트길.
카트길 말고 또 오비 나는 거 아니야?
맞았다.
럭키, 럭키. 내 이름이 로키, 로키.
더우시면 선풍기 트셔도 돼요?
아,
이 개조비가 한 1,000만 원 들었다고 그러던데 맞나요?
네, 조금 더 들었어요.
한 개당?
네, 대답.
와. 그러니까 에어컨 있는 골프장은 세안밖에 없어요.
도움에.
안으로 안 들어왔나 봐요, 제 거?
안으로 들어왔는데, 잠시만요.
도로 맞고 앞으로 튀었는데 이게 올라갔다 안 내려왔나? 아닌데? 야, 오늘 공 찾아 산만리다 진짜. 안 보이죠? Good shot!
나이스.
분명히 봤는데. 아니, 어쩜 이러지? 공을 누가 많이 가져가나 봐. 방향이 또 틀려 먹었네. 아니, 왜? Good shot! Nice on. 백해서 내가 볼 때 내려갔을 수도 있어. 우리 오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니구나. 아, 공인 줄 알았어. 아, 이게,
희한하게 공처럼 보여. 찾을 때는.
야, 저쪽에서 흘렀어요.
<laughs> 그 남의 공 자꾸 마크하지 마세요. 자기 건 줄 알고 되게 좋아했어. 어? 자기 게 아닌, 저 이게 자기 건 줄 알고 되게 좋아했어. <laughs> 너무 좋아하던데? 저쪽까지 갔어요. 되게 좋아하던데? 흘러, 흘러, 흘러. Concede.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흘러.
나이스. 오우, 딱 섰어. Concede.
감사합니다.
간시래.
2023년 골프의 진심인 아마추어 골프 여러분들을 트루파이터 아마추어 골프대회에 초대합니다. 그다음에 2차전은요 7월 31일 용인 세현 CC에서 이루어집니다. 총 시상금 1억 원이 걸려있는 단 하나의 아마추어 골프대회. 저희 그린로키쇼에서 그 트루파이터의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루파이터 함께해 주십시오.